한국의 케이에프엑스와 중국 제이 이십 맞붙으면 어느 쪽이 우세할까? 붙어봐야 알겠지만 다양한 경로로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분석하자면 케이에프엑스의 압승으로 점쳐진다. 오 세대 스텔기인 제이 이십을 어떻게 사 점 오 세대인 케이에프엑스가 이길까? 스텔스 성능 오 세대 전투기를 구분 짓는 가장 핵심은 스텔스 기능에 있다. 이미 상식화된 이야기지만 요즘 말하는 스텔스란 것이 완전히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레이더에 잡혀도 새나 곤충만큼 작게 보인다거나 그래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야만 레이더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적기를 향해 미사일을 쏘던 기관포를 쏘던 레이더에 나타나야 락온을 걸어 쏠 수가 있는데 레이더가 표적을 포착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이다. 레이더 전파를 입사 원점이 아닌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기체의 각 부분의 각도를 세심하게 정렬한다거나 전파를 흡수할 수 있는 물질을 도료로 만들어 칠하는 방법을 사용한다. 말이 쉽지 매우 어려운 기술이다. 마하이 속도로 나는 전투기의 특성상 기체 표면을 타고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면 비행 성능이 떨어지거나 추락 등 사고의 위험성이 크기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기체를 스텔시하게 만든다는 게 매우 어려운 문제다. 전파 흡수 도료란 것도 흡수율이 얼마나 되는지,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고른 흡수율을 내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지, 그것을 기체에 도포했을 경우 안정적으로 붙어있는지 등등 해결해야 할 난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이 점에서 중국의 제이 이십은 전문가들이 많은 회의적 분석을 하고 있다. 일단 기체 형태가 스텔스에 매우 불리한 델타이 카나드 형태라는 것이다. 기동 성능을 높이기 위해 앞쪽에 달아놓은 카나드가 스텔스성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스텔스기에는 거의 적용하지 않는 형태다. 그도 그럴 것이 작년에 인도 측이 제이 이십을 레이더로 포착을 했는데 사 세대 전투기만큼이나 크게 잡혔다고 한다. 케이에프엑스는 전체적 외형은 스텔스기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미사일을 내부 수납 형태가 아닌 반매립 형태로 달기 때문에 스텔스기가 아니라고 하고 있는 것이다. 일단 그 점만 빼면 제이 이십보다는 더 진전된 스텔스 형태를 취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외형이 아니라 외피에 바르는 스텔스 도료에 있다. 지금 흘러나오는 정보에 의하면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도료의 개발 역사는 의외로 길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했다고 한다. 그동안 삼백여 종의 물질을 개발해냈는데 외국의 금속성 물질이 아니라 탄소융합 물질로서 비금속 소재다. 그리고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 소재라고 한다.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매우 뛰어난 전파 흡수율을 보이고 있고 이를 다중적층 필름 형태로 개발해서 에프 삼십오 등 외국의 스텔스 도료처럼 바르는 것이 아니고 필름을 부착하는 방식이라고 한다. 이미 오래 전부터 에프 사 등 구형 전투기에 부착해 시험을 해왔다고 하는데 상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 우리는 그 수준을 알 수가 없지만 매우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한다. 비록 케이에프엑스가 무장을 반매립하는 세미스텔스 형태이긴 하지만 중국의 제이 이십보다 스텔스 성능에서 더 우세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대에 출고될 배치 마이너스 삼 버전부터는 완전한 스텔스로서 에프 삼십오보다 스텔스 성능이 더 뛰어난 것을 개발한다는 게 우리 계획이다. 중국 제이 이십의 레이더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로서 이스라엘 이엘티에이에이사 제품이다. 개발된 지도 오래된 레이더로서 갈륨비소계 제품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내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설명하면 자주 언급했지만 갈륨비소 소자는 우리가 개발한 질화갈륨 소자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진다. 우리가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미국, 일본만 적용하고 적용하고 있는 질화갈륨 소자로 만든 것으로서 그 소자도 국산이며 미국이나 일본의 질화갈륨 반도체와 다른 기술로 만든 것으로서 성능이 더 뛰어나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먼저 개발하고 미국에 근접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이스라엘이 우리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시험 평가를 하고 극찬을 하며 비밀에 붙이자고 할 정도의 기술이라면 승부는 끝난 것이지 않겠는가. 요즘 무기들은 보다 먼 거리에서 먼저 보고 먼저 쏘는 쪽이 승리하는 것이고 그 핵심이 레이더의 성능이라는 것은 상식이다. 이스라엘제 엘름 이천오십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경우 탐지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 모듈 수가 천이백구십 개라 한다. 그런데 우리 케이에프엑스용 에이이에스에이는 더 뛰어난 소자로 된 모듈이 천이백에서 천삼백 개일 것이라는 소리만 들린다. 정확한 것은 극비상황의 관계로 단언은 할 수 없지만 그 전기적 특성을 고려해 계산해보면 최소로 잡아도 이백 킬로미터는 넘는 탐지거리를 가지게 될 것이다. 계산상으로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도 넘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애써 자랑할 필요성이 없을 것 같아 그냥 세간의 추측에 따르겠다. 이스라엘이 과연 자기들 스펙대로 중국에게 팔았을까? 그렇게 하도록 미국이 방관했을까? 이스라엘도 자국 기술로 무기를 개발해도 수출은 미국의 견제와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나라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실제 중국의 제이 이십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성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구하일 것이라는 게 짐작된다. 경항모 사업 첫발, 전투기 수직이 착륙 핵심 기술 개발 착수.
군이 수직이 착륙기를 탑재할 수 있는 한국형 경항공모함의 핵심 기술 개발을 본격화한다. 방위사업청장은 이십칠일 경항모 핵심 기술 개발 착수회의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는 경항모 도입 사업의 설계, 건조를 위한 핵심 기술을 산학연의 우수한 기술력을 활용해 본격적으로 국내 개발에 착수하는 첫 단계다. 경항모는 갑판 길이가 짧아 수직이 착륙 방식의 전투기가 필요하며 한국형 경항모에 탑재되는 전투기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 비가 유력하다. 지난해 칠월 경항모 소요가 결정되면서 우리 군은 수직이 착륙기라는 새로운 무기체계를 운용하게 된 것이다. 이에 따라 선제적으로 확보해야 하는 핵심 기술은 민관군 전문가들의 토의를 통해 결정했다. 선정된 핵심 기술은 수직이 착륙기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이 온도가 천 도 이상이고 이를 견딜 수 있는 비행갑판 코팅제 등을 개발하는 것이다. 이는 항모를 운용하는 국가들이 기술 이전을 꺼리는 고급 기술로 우리 스스로 획득해야 한다. 고온으로부터 갑판을 보호하는 코팅제 개발 외에도 함재기용 무장 탄약 이송체계, 함재기 이착함 시뮬레이션, 함재기 충돌 해석, 비행갑판 유동분포 해석, 수중방사 소음 저감 기술 등이 핵심 기술에 포함됐다. 핵심 기술 개발을 담당할 주관기관은 국방과학연구소, 한국기계연구원, 항공우주연구원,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재료연구소, 부산대학교, 엘아이지넥스원 등이 선정됐다. 김태현 방사청 상륙함사업팀장은 경항모 핵심 기술은 개발 및 성능시험 등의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라며 선진국 기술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까지 완성도를 높여갈 수 있도록 사업관리자, 개발자 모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 척의 삼천사백억짜리 해군 전투함이 이백 일 조금 안 되게 작전하고서 오백 일 넘게 수리 중이란다. 원인은 전동 모터 고장인데 미국서 도입해왔기에 미국 측에서 뭔가 해주기 전까지는 열어보지도 못한단다. 이것이 현실이다. 고장나면 그냥 고철이다. 그래서 비싸게 주고 사면서도 슈퍼을에게 휘둘리는 게 현실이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미국의 지사로부터 에프 사백십사 쌍발 엔진을 들여와 조립 중이다. 이 역시 어떤 조건을 맺고 수입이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뻑하면 안보를 이유로 수출 제한을 하는 미국의 성격상 안심하고 조달을 계속 할 수 있을지 참으로 궁금하다. 일본만 해도 안보를 이유로 우리에게 수출 제한을 하고 있고 최근에도 뒷구멍 공작을 안보라는 구실로 하려 하고 있으니 말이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어떻게 어떻게 넘어갔는지 모르지만 아직도 해결해야 하는 장벽들이 수두룩하다. 엔진은 물론이려니와 무장체계의 필수인 각종 미사일, 전자전 능력 향상 등 대한민국으로서는 걸어가 보지 않은 길을 수많은 반대 속에서 걸어가야 하는 형국이니 말이다. 참고로 중국의 제이 이십은 중국이 자랑하는 현역 스텔스 전투기다. 하지만 이 전투기도 자국 엔진 출력이 성능 미달로 러시아의 엔진을 들여와 사용하는 중이란다. 그런데 중국의 종특상 이미 그전에 제이 십일을 개발하면서 들어온 러시아 엔진을 무단으로 까보고 열공을 했던 모양이나 아직도 기술을 마스터하진 못한 모양이다. 어려운 애프터버너나 슈퍼크루징 같은 용어는 몰라도 된다. 중요한 것은 전투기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 중에서 강력한 레이더를 자체 기술로 확보한 만큼 이제는 빠른 시간 안에 엔진도 개발해야 할 것이다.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정부에서 직접 예산을 들여 움직여야 할 것이다.